내가 내 플레이를 지금 한 칠십 퍼센트 해보지 않는데 안 돼, 가려면.
청년탁구 장경수 이십사 타 출전하시기 바랍니다.
웰빙 에이스 장영아, 웰빙 장영아 오십 타.
그러면 그 사람하고 할 때는 너무 스타일을 보고 계속 연결 맞춰. 진짜 좋아하는 거 꼬라박아서 저쪽 만나잖아. 공격하지 마. 그냥 줘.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그죠? 부장님이 나한테 나한테 거짓말 못하는 거야. 본인이 막 같은 거 써갖고 그것도 못 좋아하게 하고 내가 그러니까 원장님도 제가
그러니까
그거 진짜로 그러지 말라고. 그래놓고 저도 막 회전 걸잖아요? 원장님 커트 좀 해야 돼요. 그래갖고 또 만약에 내가 딱 그냥 서브 걸잖아. 커트 열로 오잖아요. 그거 걸지 말고 너도 돼. 그 사람 커트 되지? 그럼 나도 커트 되지만 이거는 공격이야. 그래갖고 이제 커트가 한 너댓 번 왔다가 물러 나오잖아요. 나는 또 아니, 안 본 게 아니라 계속 하다가 이제 준 거는 대주면 그거 아니야. 이제는 딱 걸어야지.
여자 일 부 리그 오 조 문웅 고영숙 월드컵 노성애 일공 박서현 고영숙 노성애 박서현 이십구 타. 육 조 영화탁구 황경자 파워탁구 정선아 명문주옥 오십이 타. 황경자 정선아 주옥 오십이 타. 자, 남자 칠 부, 남자 칠 부 본선 잠시 뒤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장실 다녀오실 분 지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.
어, 만들어서 쳐야지, 만들어서.
남자 칠 부 개인 단식 본선 잠시 뒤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월드컵 탁구 노성애님 이십, 월드컵 노성애 구 타.
여자 일 부 리그 칠 조 핑퐁 안미원 삼호탁 서유정 드림 장진영 열여덟 타. 안미원 서유정 장진영 열여덟 타입니다.
명문 주옥, 명문 주옥님 오십이 타.
팔 조 진도탁구 박정미, 우리탁구 김나희, 무등 이서영 십육 타. 박정미, 김나희, 이서영 십육 타.
아, 그거 방법이었어, 그대로. 괜히 어설프게 전진 놓고 하면 전진 놓고
명문 주옥림.
섞어 놓고 때리고 두 개만 더. 딴 거 하면 안 돼.
여자 일 부 리그 구 조 금호탁구 김지수, 이재진탁구 정애경, 김용수탁구 정남옥 사십구 타. 김지수, 정애경, 김정남옥 사십구 타.
저번 올려줬잖아. 누님이 십이 조니까 테이블 두 개, 세 개 비면 이제 들어가고. 하원이 하고 있는가? 아, 나이스. 하원이도 있고. 아, 하원이 하고 있겠네?
우리 탁구 김나희 십육 탁입니다. 우리 탁구 김나희 십육 탁입니다.
여자 일 부 리그 십 조, 십 조 웰빙 오미애, 서문탁 이경숙, 비전 황미화 오 타. 오미애, 이경숙, 황미화 오 타.
금호 김지수, 이재진, 정애경, 김용수, 정남옥 사십구 타.
때로이 많이 밀었다, 지금.
자, 우리 선수분들한테 공지사항 할게요. 저기 전광판 있는 분 보시면 탁수 모르시고 보면은 탁수가 보여요. 성함하고 그거 참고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십일 조 광주탁구 송현진, 금호탁구 조정원, 웰빙에이스 이희숙 오십일 타, 송현진, 조정원, 이희숙 오십일 타. 십이 조 진도탁구 김정숙, 영봉탁구 김야정, 김영수탁구 조진 삼십육 타, 김정숙, 김야정, 조진 삼십육 타.
웰빙 오미애님 오 출전하세요. 오미애님 타구로 하세요.
십삼 조 핑퐁 이수아, 명문 이미경, 김진탁구 조현정 이십 타, 이수아, 이미경, 조현정 이십 타. 십사 조 고창탁구 김은지, 봉선탁구 한경아, 드림 이현정 사십삼 타, 김은지, 한경아, 이현정 사십삼 타. 김근영님 진행석으로 한 번만 와주세요. 김근영님.
스탑 김영수 탁구 조진님 삼십육 타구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니요, 유료예요.
여자 일부 리그 십오 조 핑퐁 성금심, 봉선 최정숙, 명문 김민경 칠 타, 성금심, 최정숙, 김민경 칠 타.
주차장 추천하죠. 나 같은 사람 욕 먹어야지. 나는 그렇게 봤어. 단체전에 주차권 나간다고 봤어. 웃다. 뭔 일이요? 아, 왜 이렇게 잘해?
십육 조 우리탁구 안복자, 목포 최수연, 무등 박이숙 사십이 탁. 안복자, 최수연, 박이숙 사십이 탁.
나도 와가지고 교회 주차하려고 했는데 차단기 세워줬어.
드림탁구 이현정님, 드림 이현정 사십삼 타.
저기 저.